오늘의 표현 잡아볼게요. Many people are at a crossroads in their lives and I'm one of them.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삶의 기로에 서 있고 저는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예요. 붙여볼게요. I'm still figuring out what I'm going do with my life. 무슨 뜻이셨죠? 내가 도대체 뭘 하고 살아야 될지 내 인생에서 뭘 하고 살아야 될지 아직 찾아내는 중입니다라는 뜻이었고요. 딴 Okay. These days I'm losing myself in working out. 가면? 요즘 운동에 아주 푹 빠져 있어요. 낮에 저는 일할 정도로 No Longer Human is a life-changing book for me. 인간 실격이란 책이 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그런 책이었습니다. When t i k s Fly 제가서 쪽에 서 뜨면, He is the life of the party. 분위기 잘 띄우는 사람이요. Oh my bad. 제 잘못입니다. My fault. 아 이거 안 했어요? <laughs> 왜 모르냐는 식으로 쳐다본 제 잘못입니다. It seems like he puts his time and space. 아 uh, he puts his needs로 발표합니다. His needs above his uh, above hers로 볼게요. 그럼 그의 그의 필요를 그녀의 필요보다 더 먼저 생각한다. 그렇게 잡아볼게요. Put s one's needs above hers. 그리고 he's on the boyfriend's side. 그 남자 친구의 편인데도 보이프하는 작품이니까 어 on h i s side로 가고 진섭을 여기다 적을게요. is only his. 진섭은 그의 편입니다. you'd better go your separate ways. 각자 가는 게 좋겠다. 이렇게 할게요. 우리 여기서는 가져갈 만한 핀 없었나요? 그래서 s t w o 팅투잠시간한번더볼 테니까 그때 절대. So e x p r 어떤 표현들이 있을까요? 너무 놀고 싶다 Is o life changing? <laughs> <스> 사람? <laughs> 네. 네가 사람이니? 네가 <laughs> 사람이니? 저는 그냥 이렇게 좀기게요 주... 실화니? 너 실화냐? 이 정도로 잡아야 될것 같아요 음... 너왜그래너 장난 아니야? 너. 너 진심이냐? 네가 <laughs> <너가> 사람이니? 네가 사람이니? 네가 사람이니? <laughs> 음? 그래서 어려운... 음? 왜 이렇게... 아 아저 아, 선생님 왜 이러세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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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조감좀 너한테 뭐 아, <laughs> 저한테 아, 선생님 오케이 레미팅 커버리 선생님 왜 이러세요? Are you for real? 그나마 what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갈수있어요 Are you for real? 너너 싫어하냐? 쟤 싫어하냐 이런 느낌이야. 쟤 싫어하냐. 제가 진짜 존재하는 거 맞니? 이런 사람이 세상에 있니? Anything else? Oh, he is the life of the party. Mm -hmm. Anything else mm -hmm. Those in their lives, and I am one of them. Mm -hmm. 트릭스프이 운동을 꼭 등록하시고 말해주세요. 에니디언 스타일? 어, 예상도 했어요. 페이즈 온테이이크 오케이 빨리 끝점. 역시 이 섭외 일찍 끝내지 세요